혹시 결혼한 지 십 년쯤 지나면 이불 속 온기 대신 텅 빈 정적에 귀 기울이게 되는 밤, 자신도 모르게 속으로 중얼거리게 되지 않으셨나요? 난 아직 여자일까? 누군가의 손끝이 스치기만 해도 온몸이 반응하던 그 시절의 떨림, 눈빛만으로도 온몸이 달아오르던 그 설렘이 지금도 남아있긴 한 걸까? 저는 있었습니다. 아니, 제 안엔 여전히 타오르는 무언가가 살아있었죠. 냉수처럼 차갑게 굳어있던 일상 속, 단 한 번의 낯선 열기만으로도 속이 들끓고 젖고 떨리던 나날. 그렇게 저는 매일 밤, 반갑이 아니라 본능으로 흔들리며 젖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쏟아내는 그 숨죽인 물소리, 그 젖은 시간들. 아직도 생생합니다. 안녕하세요. 황혼의 비밀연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 중년 여성이 고백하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평범한 아내이자 어머니지만 누구보다도 위험한 연애를 했던 여자. 이십 년 전 남편도 모르는 채 집에서 하숙을 하던 스물세 살 대학생과의 은밀했던 삼 년간의 비밀. 그날 밤 처음 그의 눈빛에 녹아내린 순간부터 매일 밤 그 소리에 무너졌던 날들까지. 오늘 그녀의 숨겨진 연애가 시작됩니다. 결혼 십 년 차였던 이천오 년 봄, 우리는 조용히 대학가 근처의 이 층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저는 최은정, 그때 서른다섯이었고 남편과는 스물다섯 살에 결혼해 함께한 시간이 어느덧 십 년을 넘어서고 있었지요. 아이가 없었던 우리는 조용하고 단정한 일상을 유지하며 서로를 배려하고 아끼며 살고 있었고, 제 남편은 겉보기엔 무뚝뚝해도 참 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아침마다 직접 양말을 개어놓고 저보다 먼저 일어나 커피를 내려주는 습관은 지금도 변함없죠. 무엇보다도 책임감 강하고 정직하고 필요할 땐 누구보다 듬직한 그런 남자다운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그 시기엔 늘 조금 빠듯했던 생활비를 두고 남편이 말했지요. 방 하나 남는데 하숙생 하나 받자. 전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집에 낯선 남자가 드나든다는 것이 마음에 걸렸지만 결국 남편의 설득에 못 이겨 허락했고 며칠 뒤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씩씩하고 또렷한 목소리, 김도현이라는 이름의 스물세 살 남학생이었어요. 도현이는 대학 복학을 앞두고 있었고 집에서 먼 거리라 하숙을 구하고 있었지요. 처음 짐을 들고 들어오던 날, 이마에 맺힌 땀과 풋풋한 티셔츠 냄새가 방 안 공기를 바꿔놓은 것 같았어요. 저는 그에게 라면을 끓여줬고 그는 고개를 숙이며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이 집안 어딘가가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던 겁니다. 도현이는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매일 책장을 넘기는 소리가 들리고 아침이면 조용히 세탁물을 개어두는 아이였어요. 그런 모습에 처음엔 아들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엌에서 마주칠 때마다 묘하게 길어지던 눈빛, 밥상을 사이에 두고 흘러가던 침묵 속에 저도 모르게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제 생일이었던 어느 날, 도현이가 케이크와 손편지를 건네던 장면은 아직도 또렷합니다. 이모, 늘 감사했어요. 남편도 잊은 그날, 그 아이의 진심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도현의 생활은 무던하고 차분했습니다. 수업을 마치고 돌아오면 곧장 책상 앞에 앉았고 주말이면 집안 정리를 도와주는 모습에 저는 여러 번 감탄했어요. 아침마다 계란을 하나씩 삶아놓고 출근하는 남편 대신 도현이 제게 슬그머니 따뜻한 우유를 내밀어주던 그 순간들. 별일 아닌 것 같았지만 저는 그 작은 배려들에 자꾸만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이 같으면서도 어딘가 남자다운 단단함이 느껴지던 도현은 제 일상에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어느 날 현관문을 열자 도현이 여자친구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밝게 웃으며 인사하는 그 여자의 얼굴에 전 본능적으로 눈을 피했습니다. 그 웃음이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의 안심처럼 느껴졌고 그 옆에 선 도현은 이전과는 다르게 어딘가 더 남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밤 그들의 방 안에서는 낮은 웃음소리와 부드러운 숨결이 벽을 타고 번졌습니다. 전 귀를 막고 등을 돌렸지만 그 소리는 제 안 어딘가에 스며들었습니다. 며칠 후 외출 도중 놓고 간 가방이 떠올라 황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안은 고요했고 익숙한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그런데 도현의 방문이 반쯤 열려 있었고 저는 본능처럼 그 틈을 향해 시선이 끌렸습니다. 그 안에는 도현과 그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서로를 감싸 안은 채 천천히 호흡을 나누고 있었고 두 사람 사이의 공간은 이미 숨조차 닿을 수 없을 만큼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그의 손끝이 조심스럽게 그녀의 선을 따라 흘러내렸고 그녀는 눈을 감은 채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마치 숨결과 감정이 하나로 엉켜있는 듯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존재에 집중하고 있었지요. 방 안의 공기는 무겁고 짙었습니다. 촉촉한 숨소리가 천장에 부딪혀 울렸고 실루엣 너머로 엎질러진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 도현의 시선이 문틈 너머 저를 향했습니다. 정지된 듯 멈춘 눈빛, 그리고 저도 모르게 뒤로 물러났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은 듯 저는 그대로 몸을 돌려 도망치듯 현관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제 안엔 무언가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그 아이를 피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 방 앞에만 서면 다리가 떨렸고 물소리라도 들릴라 치면 가슴이 벌렁댔습니다. 자꾸만 그 장면이 떠올랐고 한밤중에도 불쑥 생각나서 잠이 깨곤 했죠. 그러다 남편이 이틀간 출장을 가게 되었고 도현과 단둘이 집에 남게 되었죠. 그날 저녁 도현이 말했습니다. 같이 드실래요? 부엌에 마주 앉아 소주를 나눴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날 봤죠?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도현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상했어요. 이모 눈빛. 처음엔 무서웠는데 자꾸 생각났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제 손을 덮은 그의 손, 그 손길은 망설임과 확신이 섞인 채 제 피부 위를 조용히 지나갔고 마치 어느새 정해진 듯한 방향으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스스로도 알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린 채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렇게 조심스럽게 문을 닫고 방 안에 들어섰을 때 실내는 마치 오래전부터 우리를 기다려온 것처럼 조용하고 따뜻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말없이 서로에게 녹아들었습니다. 불빛 하나 없는 방에서 얇은 천 하나 사이로 전달되는 미세한 떨림, 가까이서 느껴지는 그의 숨결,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고요히 번져가던 열기. 그의 손끝이 내 등줄기를 따라 천천히 오를 때마다 제 안 깊은 곳에서 차오르는 무언가가 천천히 넘실거렸습니다. 바람결에 흔들리는 창문의 삐걱임조차도 우리의 침묵을 방해하지 못했죠. 그가 제게 기댈 때 저는 제 안에 오래된 공허함이 하나씩 채워져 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말라있던 땅의 봄비가 천천히 스며들듯 제 안이 조용히 젖어들었고 터질 듯한 감정이 저 스스로도 제어할 수 없을 만큼 차올랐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은 채 저는 그 열기 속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단순한 아내도 이모도 아닌 여자 그 자체로 깨어났습니다. 살아있다는 감각, 누군가에게 원해진다는 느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허락하고 있다는 해방감. 그 모든 게 그날 밤 제게 덮쳐왔습니다. 이후로 매일 밤 불이 꺼지는 시간은 저만의 신호가 되었습니다. 도현의 방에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이 사라지면 저는 조용히 발소리를 죽인 채 그 방으로 향했습니다. 낮에는 조용히 밥을 차리고 집안을 정리하는 이모였지만 밤이면 제 안에 억눌렸던 본능이 문을 열고 터져 나왔습니다. 매 순간이 금지된 줄 알면서도 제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 시간들이 제 삶에서 가장 생생하게 살아있던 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남편이 없는 주말이면 부엌에서, 거실에서, 때로는 샤워기의 물소리에 숨겨진 채로 서로를 나눴습니다. 도현은 여자친구가 있었고 저에게는 남편이 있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빠져갔습니다. 그 아이는 매일 방값 대신 저를 채워주었고 저는 그 아이 안에서 터지는 소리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엔 창문을 닫지 않아도 됐습니다. 제 안에서 흐르는 물이 더 뜨거웠으니까요. 도현은 어느 순간부터 제게 매일 다른 감정을 남겼습니다. 때로는 웃으며 저를 안고, 때로는 묵묵히 제 뺨을 쓰다듬고, 그렇게 서로의 체온을 기억하는 사이가 되어갔습니다. 함께한 시간들이 늘어날수록 그 아이는 더는 단순한 하숙생이 아니었습니다. 전 그를 기다렸고 그도 제 눈치를 보며 방으로 불을 껐습니다. 어떤 날은 그가 먼저 다가왔고 어떤 날은 제가 먼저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열기는 결국 식게 마련이었습니다. 그의 셔츠에서 익숙하지 않은 향이 배어나오던 날, 그저 스친 흔적 하나에도 가슴이 묵직하게 내려앉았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못한 채 저는 마음속 어딘가에서 서서히 쌓여가던 무언가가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지요. 괜찮은 척 웃었지만 그날 밤 제 마음은 복잡하게 얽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핸드폰에서 도현의 이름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별다른 내용은 없었지만 그 짧은 이름 석자가 이상하게도 가슴을 철렁이게 만들었습니다. 숨기고 있다는 죄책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들킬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었을까요? 그 이후로는 도현과 마주칠 때마다 제 눈빛이 자꾸 흔들리곤 했습니다. 그렇게 어지럽던 시기에 도현의 어머니가 집 앞까지 찾아왔습니다. 우리 아들 잘 부탁드려요. 밝은 미소로 제게 고개를 숙이던 그 순간 저는 제대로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양심 한켠이 바짝 말라가는 것 같았고 도현이 마냥 순수한 아들로 남길 바랐던 그녀의 기대가 마음 한구석에 가시처럼 박혔습니다. 시간이 흘러 도현의 졸업식 날이 찾아왔습니다. 교정 가득 환한 웃음소리와 꽃다발이 넘쳐나던 그날, 도현은 제게 따뜻한 꽃다발 하나를 건네주며 조용히 가까이 다가와 입을 맞췄습니다. 사람들 시선이 멀어질 즈음 그는 말했습니다. 취직하면 나갈게요. 그때까진 곁에 있을게요. 그 말이 제 귓가에 닿는 순간 저는 울컥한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가만히 그의 목을 감싸 안았고 그 품에서 조용히 떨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가게 아주머니 입을 통해 도현의 여자친구가 아이를 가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말았습니다. 그 말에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도현과 한마디 말도 주고받지 않은 채 등을 돌려 누웠습니다. 눈물은 이유도 없이 흐르고 가슴 안쪽은 아리기만 했습니다. 며칠 뒤 도현이 조용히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이모가 필요해요. 저 지금 아무데도 기댈 곳이 없어요. 그 말을 들은 저는 한참을 말없이 냉장고 문을 열고 닫기만 했습니다. 안에 무엇이 있는지도 보이지 않았고 손은 공중에서 허우적거리기만 했습니다. 그때는 그저 마음이 허공에 붕 떠있는 느낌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남편이 퇴근하며 말했습니다. 하숙생 곧 졸업이라지. 아무렇지 않게 던진 그 한마디가 제게는 천둥처럼 쏟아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이 또렷해졌고 저는 며칠 뒤 도현이 조용히 자신의 방을 정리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낡은 책상 위에 접어둔 옷들, 남겨진 물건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마지막 밤, 우리는 길게 침묵 속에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말로는 담아낼 수 없는 수많은 감정들이 눈빛 사이를 오갔고 숨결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누구도 먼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이 밤을 붙잡을 수 없다는 걸 서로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도현이 천천히 다가와 저를 품었습니다. 그 품은 지난 시간의 모든 것을 끌어안는 듯했고 저는 마치 오래된 껍질을 하나씩 벗겨내듯 그 안으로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마음을 감싸던 굳은 살이 하나씩 풀려나가며 그와 나 사이에는 오직 온기와 떨림만이 남았습니다. 그의 손끝이 닿는 자리는 잊고 있던 감각을 되살리는 듯했고 미세한 숨소리마저 깊은 감정을 따라 흘렀습니다. 이 순간을 기억하려는 듯 제 몸은 작은 떨림으로 반응했습니다. 마치 지난 시간의 모든 열기와 그리움이 한꺼번에 밀려든 듯 눈을 감고 있어도 벅찬 감정이 눈가까지 번져왔습니다. 그 밤은 격렬하기보다는 깊었습니다. 말 대신 느리게 이어진 호흡, 그 사이에 쌓인 진심. 우리는 서로를 껴안으며 이별을 준비했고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 뭔가가 조용히 터져나왔습니다. 억눌렀던 감정에 샘이 열리는 듯한 울컥함, 그리고 마침내 가라앉는 고요함. 저는 그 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순간을 온몸으로 기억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도현은 짐가방을 어깨에 메고 말했습니다. 행복했어요.
진심으로. 그 말을 끝으로 그는 현관을 나섰고 저는 그가 걸어가는 뒷모습을 끝까지 바라봤습니다. 방은 조용히 비어 있었고 남은 건 그의 머리카락 한 올과 벽에 스며든 따뜻한 체온의 잔상뿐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결혼 삼십 년 차입니다. 남편과 소소한 일상을 함께 나누며 삽니다. 하지만 가끔, 아주 가끔은 그날 밤 그 소리가 귓가를 스칩니다. 아직도 이불을 덮고 누우면 제 안 어딘가가 슬픔으로 젖는 기분이 듭니다. 남편 몰래 감춰둔 앨범 속 마지막 장, 도현과의 그날 찍은 사진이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 여자를 기억합니다. 매일 저녁, 반갑이 아니라 쾌락으로 밀려들던 그 아이. 그리고 제 안에서 터졌던 그 소리. 저는 그 소리를, 그 감각을 아직도 잊지 못하는 여자입니다. 황혼의 비밀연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